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어, 넉넉한 시각으로 본다면 시장의 내면적인 질은 대단히 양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무엇보다도 반도체와 이차전지 그리고 비대면이라든가 바이오, 뭐 파이브지 테마까지 뭐 고르게 핵심 주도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수익률 내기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비메모리 세 종목을 중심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뭐 네패스, SF반도체, 에이디테크놀로지. 어, 지금 이제 이번 주 들어서면서 이제 그동안 상승에 따른 그 자율 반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조정이 어떤 그 끝자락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자, 아울러서 지금 그 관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또 제가 그동안 또 많이 또 추천을 해드렸죠. 그래서 좀 힘들어 하실 것 같아갖고 오늘 주제는 네패스, SF반도체, 에이디테크놀로지 세 종목으로 정해봤습니다. 덕산네오룩스는 또 어제 역사적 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 논리와 전략. 일단 커다란 그림으로 본다면 지금 SF반도체도 그렇고 뭐 네패스, 에이디테크놀로지 모두가 삼성전자가 지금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 또 여기서 한번 랠리가 전개가 된다면 어, 상대적으로 이제 삼성전자보다는 강하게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삼성전자를 믿는다면 삼인방을 어, 매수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긍정적인 시각과 이제 부정적인 시각, 그리고 이제, 어, 비메모리 삼인방 논리, 그리고 뭐 어떤 비교 분석이라든가 종목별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긍정적인 시각으로는 삼성전자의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제 특히 이제 실적 같은 경우도 일 분기도 선방을 했죠. 이 분기도 팔 조 넘게 나오고, 어, 삼 분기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 기준으로 해서 한 십 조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데요. 뭐 말 그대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외환시장도, 어, 삼성전자와 상당 부분 이제 상관성이 있습니다. 지금 외환시장도, 어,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는 좋은 환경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유가 같은 경우도 제가 전에 그 유가와 삼성전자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죠. 어, 더블유티아이, 그 서부 텍사스산 중질 위주로 지금 배럴당 이제 사십 달러 넘어갔거든요. 어제, 어, 어제 종가가 이제 사십이 달러 정도를 보였는데 사십 달러가 넘었으면은 굉장히 유리하다고 봐야 되겠죠. 자, 경제 지표도 우리가 그 선진국 대비해서 상당 부분 선방을 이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또 원화 절상의 어떤 그 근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원화 절상과 함께 삼성전자 쪽으로 또 유리한 환경을 제시하고 있다. 뭐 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부정적인 시각으로 본다면 지금 시장은, 어, 다우와 나스닥, 그리고 이제 코스닥, 코스피와 코스닥 간의 키 맞추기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그런데 키 맞추기 과정 속에서 삼성전자가 주역일 거라고 제가 많이 강조해드렸는데, 그게 아니라 뭐 현대차를 비롯해서 이 소재 산업재 쪽으로 매기가 분산이 돼서, 어, 상대적으로 삼성전자가 이제 못 간다고 봐야 되겠는데요. 아, 기본적으로 이제 그 현대차의 상승 탄력이 상당 부분 둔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다면 다시 매기가 삼성전자 쪽으로 집중이 되면서 삼성전자가 코스피, 코스닥의 키 맞추기 했던 주역이 되, 어, 된다고 이제 보는 거고요. 그렇다면 역시 비메모리 삼인방 역시도 어, 상당히 양호한 흐름이 예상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삼성전자 우선주 기준으로 제가 목표 가격을 한 칠만 원 제시해 드렸는데요. 칠만 오천이라고 그러면 지금 오만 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오르는 게 되겠죠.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오십 퍼센트 오른다면 어, 삼 인방 같은 경우는 그 이상 뭐 백 퍼센트 정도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철저하게 이 삼 인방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흐름과 동행하는, 에, 그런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뭐 삼성전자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말을, 말을 이제 많이 쓰죠. 자, 그리고 이제 종목별 비교 분석을 한번 간략하게 해보도록 했고요. 뭐 긴 시간은 아니고 종목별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만 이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자 회원 모집 관련해서 제가 다음 주 정도 중에 이 개월에 오십오만 원은 제가 좀 중단할 예정입니다. 제가 원래 어, 회원 가입이 확인되면은 인사 말씀과 함께 제가, 어, 주식 투자 성공론이라든가 특히 이제 그 초보분들은 제가 좀 시간을 이제 많이 할애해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정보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저희 문자를 보면은 종목별 비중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포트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리는데 이게 한 다섯 분이 넘어가니까 이 업무의 지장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서부터는 육 개월에 백오십만 원 회원만 받을 예정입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하여튼 육 개월 정도는 해야지 정상적인 수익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단기 매매는 사실 그 도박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도박을 하게 되면 이제 영혼이 멍들기 마련이죠. 시간의 유리함과 함께하는 그런 수익만이 진정한 자기 수익이라고 보는 거고요. 이 내용을 우리가 허투루 들 게 아니라 한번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특히 초보분들은 여러분께서 깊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 제가 앞으로 그 삼성전자 우선주 기준으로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는 외국인 지분이 팔십팔 퍼센트가 넘습니다. 시가총액이 대략 한 사십일조인데 외국인이 만약에 여기서 한 사조 원을 매수한다. 어, 사조 원을 매수해주면은, 어, 지금 외국인 지분이 구십팔 퍼센트대가 되겠죠. 그럼 실제 유통 물량이 일 퍼센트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특히 역사적 고점을 넘어가는 순간이라면 보통주와 상당 부분 차별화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뭐 보통주도 나쁘지 않은데요. 어, 제 말, 제 말에 어떤 공감을 하신다면 우선주 기준으로 어, 접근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여타 주변 환경이 다 좋고 차트 완성도도 대단히 높습니다. 단지 앞서 얘기한 대로 어, 지금 이제 코스닥과 코스피 간의 키 맞추는 과정 속에서 어, 현대차 등 쪽으로 매기가 분산이 되기 때문에 못 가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현대차의 상승 탄력이 떨어지거나 혹은 조정이 들어온다면 다시 삼성전자 쪽으로 매기가 집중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고, 삼성전자가 뭐 한 이 퍼센트 정도만 오르면 예를 들어서 뭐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그 이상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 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달러 환율인데요. 예전에 이제, 어, 최저점이었죠. 어, 달러당 천이백구십육 원까지 환율이 폭등했죠. 원화가 절하가 된 거죠. 그런데 이제 기조적으로 지금 원화는, 에, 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삼성전자에게 대단히 유리한 그런 상황인 거죠. 원화가 절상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외국인들이 많이 또 주식을 사주니까 또 원화가 어, 절상이 되는 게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보시는 그림은 위에가 이제 그 원달러 환율이고요. 아래가 이제 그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보면은 어, 만약에 원달러 환율을 뒤집어 놓고 보면 거의 똑같은 흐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뭐 바로 아래에 있지만 지금 달러당 원화 환율이 천이백 달러를 우리가 붕괴됐다는 표현보다 돌파했다는 말이 맞습니다. 원화 가치가 이제 절상이 되는 거니까, 세지는 거니까. 어, 하여튼 그 외환시장 자체도 이제 삼성전자에 굉장히 유리한 환경이고요. 자, 지금 원달러 환율 그 장기 월봉 차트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 달러당 그 팔백구십구 원까지, 원래 원화는 기본적으로 외환시장은 사실 그 안정된 게 제일 좋아요. 너무 등락이 커도 안 좋은데, 에, 기본적으로 원화는, 어, 그 원화 가치의, 원화 가치 같은 경우는 사실 국부하고 밀접돼 있죠. 국력하고 밀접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원화 가치는 꾸준하게 강세를 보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달러당 한 오백 원 정도 되면은 뭐 미국에 가서 한번 뭐 방구도 좀 껴보고 뭐 오성 호텔, 육성 호텔에서 한번, 어, 자보는 거죠. 자, 과거에 우리가 리먼 사태 직전에 달러당 팔백구십구 원까지 갔습니다. 요 정도는 우리가 기억해 놓으면은, 어, 어디 가서 이제 환율 얘기할 때도 상당 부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지금 이제 화살표 표시구역이, 어, 지금 이제 저희는 지금 기조적이라면 <clears throat> 달러당 천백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천백 달러에서 천오십 달러까지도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이거는 현실적으로. 예, 만약에 삼성전자가 십만 원, 어, 삼성전자 우선주 기준으로 십만 원까지 간다면, 어, 달러당 대략적으로 평균적으로, 어, 천칠십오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어떤 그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이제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아, 목표가 십만 원 가기 위해서는, 어, 달러당 원화 환율이 지금 천오십칠, 천칠십오 원, 천백 원, 천백 원, 저스트 천백 원 정도 돼도 십만 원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천백 원에서 천오십 원 사이 정도가 되면 뭐 삼성전자 주가는 한 십만 원 정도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하나만 놓고 보는 것보다는 같이 삼성전자하고 환 외환시장하고 같이 보는 것도 투자에 좋은 어떤 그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하고 이제 그 삼성전자 우선주와의 이제 그 비교 차트가 되겠는데요. 어, 뭐 앞서도 이제 말씀드렸죠. 삼성전자가 주, 삼성전자 주가가 부진한 이유는 낙폭 과대한 자동차라든가 우리가 혹은 이제 조선, 철강, 기계, 화학 이런 그 소재 산업재로 매기가 분산이 돼서 그런데, 지금 현대차가 과열 징후가 분명히 나왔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뭐 다음 주 정도로 우리가 뭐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죠. 지금 급락한 시점을 현대차는 다, 어, 돌파를 했어요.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우선주 기준으로 오만 삼천 원입니다. 역세권점 오만 삼천 원이고 지금 주가는 뭐 오만 원대 초반, 오만 원 뭐 초반, 초반이니까 아직까지 여유분이 상당 부분 많이 남아있죠. 자, 그리고 이제 현대차 우선주하고 이제 현대, 아, 죄송합니다. 삼성전자 우선주하고 아래가 이제 현대차가 되겠는데요. 이게 장기 월봉 차트입니다.
그 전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자꾸 현대차가 굉장히 이게 심상치 않다는 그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올 것 같다 뭐 이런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과거 이십칠만 원 고점에서 육만 원대까지 주가가 폭락을 해버렸어요. 급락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골이 깊으면 산이 높다는 것처럼 기술적인 자율반등 정도라고 봅니다. 이 현대자동차는 불확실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그, 그 산업 자체가 지금 전기차라든가 미래형 자동차로 넘어가는 가운데서 물론 기회 요인도 있으나 불확실성, 불확실성 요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자리를 잡은 상황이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역사적 고점을 다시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지금 월봉상으로 보면 또 역사적 고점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역사적 고점 부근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그 현대차가 지금 당장 강한 거고, 가격 메리트 때문에 강한 거죠. 기조적인 상승이 아니라 이거죠. 어, 그나마 그동안 워낙 그 중장기, 장기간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인 자율반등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 것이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기조적인, 기조적인 상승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지금 이제 차트가 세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에 일 번, 이 번, 삼 번. 어떤 게 지금 제일 좋은가요? 어, 일 번이 제일 좋습니다. 우리가 그 주도주 논리에 근거해서 본다면 역사적 고점을 가장, 신고가 혹은 이제 역사적 고점을 가장 먼저 돌파한 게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가 맨 위에 종목이 이제 에이디 테크놀로지예요. 그리고 아래가 이제 그 에스에프 반도체, 맨 아래가 네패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선순위를 본다면, 기본적으로 단기적 우선순위를 본다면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top pick이고, 그 다음에 에스에프 반도체, 그리고 이제 그 네패스, 이런 흐름상으로는 그렇죠. 흐름상으로. 어, 저희가 이제 에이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오늘도 매수하라고 장중에, 장중에 긴급 문자로 또 말씀드렸습니다. 나름대로 어떤 그 가격들을 제시해 드렸거든요. 일단 그 내일 이후로 한번 보도록 하겠고, 지금 에스에프 반도체하고 에이디 테크놀로지 흐름이 좀 유사해요. 같이 오르고 같이 빠지고 같이 오르고, 어, 그런 상황인데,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역사적 고점 바로 아래에 있고요. 네패스 같은 경우는 남들이 조정받을 때 올라가 봤어요. 올라가 버렸어요. 얘는 좀 반골 기질이 있어요. 예, 저는 그런 힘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길게 놓고 본다면, 예를 들어서 뭐 삼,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죽어도 안 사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무거워서 그런 분들은 네패스 쪽으로 보는 것도 투자의 하나 좋은 어떤 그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종목, 구체적으로 종목별로 핵심 포인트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우리가 흔히 이제 chipless 혹은 이제 디자인 하우스라고 그러죠. 그런데 십오 년 동안 티에스엠씨와의 이제 그, 어, 거래 관계를 어, 지난 그 삼월달, 삼월 이십일로, 이십일인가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에, 계약을 해지했어요. 왜 그러냐면 거기에 독소 조항이 있어요. 그 티에스엠씨가 아무래도 이제 에이디 테크놀로지보다는 갑이죠. 어, 처음에 계약 당시에 니들 우리하고만 이제 앞으로 거래라. 대신에 이제 뭐 국내 뭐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 그리고 우리하고만, 에, 세계 회사하고만 거래하고 나머지는 절대 할 수 없다. 이런 독소 조항을 넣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거로도 충분히 성장이 가능한데, 제약 한계가 있으니까 그 계약을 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 다양한 국가들하고 미국이라든가 뭐 중국이라든가 여하튼 간에 다양한 국가들하고 이 계약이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사실 그 결정적인 핵심 포인트거든요. 두 번째는 이 신규 거래처라고 밑줄 친 부분 있죠. 신규 거래처는 이게 신규 거래처가 어딘가요? 삼성전자죠. 아직까지는 이제 공개적으로 공식화되지 않았는데 이런 요거 관련해서 어떤 공시 내용이 나온다면 이게 이제 삼성전자라는 공시가 나온다면 그것도 굉장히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제가 이제 에이디테크놀로지 보면 항상 그 말이 기억이 나요. 낭중지추라는 얘기죠. 주머니 속에 이제 송곳이라는데 원래 그 낭중지추라는 게 좋은 의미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면은 여하튼 간에 그런 생각이 돼요. 얘가 이제 요번에 그 삼십오 퍼센트 유상증자라죠. 삼십오 퍼센트 정도 유상증자면은 주가는 폭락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그 유상증자로 또 사억을 또 사는데, 예, 또 거기다 또 그 돈을 갖다 상당 부분 또 썼어요. 이런 거는 사실 주주들한테 그 진짜 굉장히 그 혼나야 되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찌된 자존심, 어찌된 어떤 자신감인지 주가가 굉장히 견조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낭중지추라는 거죠. 우리 그 천재성을 가진 사람들은 좀 그, 어, 좀 이상한 경우가 좀 있잖아요. 돌발적인 요소. 자, 여하튼 신규 거래처는 최근 파운드리 사업 확장에 매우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삼성전자를 의미한 겁니다. 이를 위해서 전담 칩리스 업체가 필요했던 것. 예전에 제가 말씀드릴 때 십오 년 된 거래처를 끊고 다시 뭐 삼성전자하고 예를 들어서 했다고 치죠. 그러면 굉장한 메리트가 있죠. 이게 있겠죠. 우리가 십오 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연봉을 한 일억 받다 그만두고 만약에 직장을 옮겨갔다면 제 기준으로 아마 최소한 이억을 받아야 돼요. 그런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그 요인이 있다고 보는 거죠. 영업이익이 이제 작년 이게 보고서가 나온 지가 꽤 됐습니다. 오월달 보고서를 알고 있는데 그 이후에 나온 건 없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거죠. 이천십팔 년도 영업이익 백이십, 백이십일억에서 올해, 아, 죄송합니다. 이천십구 년도죠. 백이십이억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 막 이백이십억으로 추정이 되는데 요거는 좀 기대도, 아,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에스에프 반도체죠. 에스에프 반도체. 에스에프 반도체는 여러분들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안 봐도, 뭐 안 봐도 비디오라는 얘기를 하죠. 우리가 속말로. 삼성전자와 이제 흐름을 함께 하고요. 에스에프 반도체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삼성전자의 서버들이 유일한 어떤 후공정 협력업체예요. 뭐 패키징이라든가 모듈, bumping까지 모두 하는 후공정 업체인데 서버양 비, 비, 서버양 비중이 작년 이천십구 년도 거의 육십 퍼센트 되거든요. 지금 이제, 어, 비대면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서버 부분 매출도 좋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화살표로 해놨는데요. 모바일 부분이 지금 안 좋죠. 상반기에. 그런데 상, 그 삼 분기 이후부터 모바일 부분이 상당 부분 어떤 그 모멘텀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서버 디램은 계속해서 좋고 모바일 부분까지, 어, 좋아진다면 뭐 더할 나위 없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서, 어, 재이슈화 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이천십구 년도 예상 영업이익이 이제 삼백구십, 아, 이천십구 년도가 이제 삼백구십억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제 오백억을 넘어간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칠백이십억인데 꾸준하게 좋아지고요. 에스에프 반도체를 공부하다 보면 진짜 구조조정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네패스인데요. 어, 네패스를 맨 앞에 얘기를 안 해서 좀 서운한 분들이 있을 텐데요. 아닙니다. 네패스는 정말 훌륭한 회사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그 처음 신규로 가입하시면 그 얘기를 반드시 합니다. 지금 우리가 그 주식을 투자해야 될 종목군들은 글로벌 기준으로 봐야 돼요. 글로벌 기준으로 어, 경쟁력이 미달되는 기업체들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와 차별화가 굉장히 심해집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이닉스도 훌륭한 기업인데 안 된다는 얘기죠. 자, 네패스는 중소기업에도 불구하고 피엘피 관련해서 세계 최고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삼성전자도 피엘피를 하거든요. Panel level package죠. 삼성전자 제품도 아직까지는 어, 네패스보다 떨어지는 얘기예요. 네패스가 최초, 세계 최초로 어, 제품을 개발했고 또 양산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시장 기대는 잠재 고객향 피엘피는 피엘피 조만간 장비 입고가 완료가 되고, 요게 이제 뭐냐면 퀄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고객향 제품 퀄 예정으로 파악되고 있다. 퀄이라는 게 이제 그 최종 관문입니다. 최종 관문을 통과할 가능성이 있고, 지금은 제가 파악하기로는 지금 테스트 중으로 알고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역시 어떤 이슈가 된다면 상당 부분 주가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흐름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월봉 보시면은 역사의 최고점이 이제 삼만 팔천 원인데, 네패스 같은 경우는 칠만 원 그 이상을 넘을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께서. 그리고 지금 왜 실적이 안 좋은데 사냐? 주식은 여러분들 쌀 때 사는 거거든요. 쌀 때가 언제냐면 안 좋을 때요. 그러면 우리가 확인하고 사서는 네패스를 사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지금 오늘 삼만 삼천 원이 무너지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과매도고 한계 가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작년에 이제 영업이 육백억이었어요. 올해 예상 영업이 뭐 오십억도 안 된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영업이익이 폭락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다는 건 너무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아, 내년도 예상 영업이 이제 칠백억이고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천억대 이상을 이제 도모하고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용을 꿈꾸고 있는 뭐 네패스, 뭐 기대가 상당 부분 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또 깜빡했네요. 요즘에 그 구독자라든가 뭐 구독자 혹은 이제 조회수가 많지 않는데 구독과 좋아요 제가 홍보를 안 한 지가 꽤 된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